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뉴스 매거진입니다. 행정안전부가 국민추천 포상을 오는 31일까지 접수받습니다. 국민추천 포상은 밝고 따뜻한 사회를 만드는 자랑스러운 이웃을 국민이 직접 추천하고 정부가 포상하는 제도인데요. 접수된 후보자에 대해서는 공정한 심사를 거쳐 수상자가 확정되고 내년 4월 훈장, 대통령 표창 등이 수여할 계획입니다. 앞으로 군 복무 경험이 일부 대학에서는 학점으로 인정받을 수 있게 됩니다. 국방부가 강원 도립대와 경인교대, 인하공전 등 12개 대학 관계자들과 함께 군 복무 경험 학점 인정 추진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국방부와 업무 협약 대학들은 올해 안에 학점 인정 과목과 인정 절차, 학칙 개정안 등을 마련한 뒤 내년 3월부터 실제로 학점을 부여할 예정입니다. 전남 완도산 전복이 아시아 최초로 지속 가능한 수산물 양식 국제 인증을 취득했습니다. ASC 인증은 까다로운 인증 절차와 높은 소요 비용 등으로 인해 취득이 어려운 국제 인증인데요. 14개 양식어가가 인증을 취득하면서 세계 시장에서의 한국 전복이 경쟁력을 가질 것으로 기대됩니다. 광주광역시가 태풍 솔릭이 내륙을 통과할 가능성에 대비해 4단계 대응 체계를 마련했습니다. 일단 경로당 등 태풍 취약시설에 대해 긴급 점검 활동을 실시하고 만약 태풍 예비특보가 내려지면 특보가 해제될 때까지 협업부서와 자치구별로 24시간 비상근무를 실시할 예정입니다. 또 태풍주의보가 내려지면 행정부 시장이, 경보가 내려지면 시장이 주재하는 최종 점검회의도 개최됩니다. 대구시가 대구 청년 알바 돌봄 사업을 전국 최초로 추진합니다. 이는 아르바이트 노동 현장에서 부당한 대우를 받고 있는 아르바이트 청년들의 노동 권익을 보호하기 위해서입니다. 대구시 관계자는 이번 사업을 통해 아르바이트 청년과 고용주 모두 상생할 수 있는 계기가 되길 바란다고 밝혔습니다. 근로기준법이 개정되면서 전라남도 여수시가 부득이하게 시내버스 평일 감축 운행을 실시합니다. 평일 감축 운행에 들어가는 노선은 2번, 80번, 81번, 88번, 777번 등 5개 노선입니다. 평일 감축 운행은 운송업체의 운전기사가 충원되면 점차적으로 정상 운행으로 전환될 예정이며 주말과 공휴일은 기존과 동일하게 운행됩니다. 군산사랑 상품권 가맹점을 확대 유도하는 시민 릴레이 운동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시민들이 페이스북을 통해 아는 상인 3명을 지목해 가맹점 가입을 권유하고 이렇게 가맹점에 가입한 상인이 또 다른 상인들을 지정해 가입을 권유하는 방식으로 오로지 시민들의 자발적인 동참으로 가맹점이 확대되고 있습니다. 강임준 군산시장은 군산 경제의 위기를 극복하기 위해 시민들이 자발적으로 동참해 주셔서 너무도 감사하다며 군산 경제를 살리는 데 모든 행정 역량을 집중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상으로 뉴스매거진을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